슬라이드라고 해야 되나? 어, 그렇지. 이런 식으로. 야, 이거 아직도 이십만 원 팔아. <laughs> 이십만, 이십만 원 팔아, 아직. 이거 뭐야, 이거. 이십오만 원이네. 아, 이거 뭐, 이게 슬라이드 이게 있거든요. 이게 슬라이드 이렇게 밀어서. 옛날에 이게 유행, 한참 좀 유행했잖아요. 맞죠? 어, 밀어서 하는 거. 이게 기억나는 게 제가 옛날에, 어, 대학교 때, <laughs> 대학교 때, 저, 저게 힌지라고 하거든. 힌지라고 하더라고. 힌지. 힌지라고 해가지고, 저걸 딱 밀면은 딱 켜지지 않습니까? 켰는데 이게 힌지가 자연스럽게 이제 올라가는 게 그 힌지거든. 힌지인데 그거를 만드는 이제 S그룹에서 나오는 그 임원에 있다가 나오신 분들이 그 회사를 차렸는데 저희 학교에 와가지고 막 기부도 많이 했어요. 그러니까 그때는 슬라이드 폰 다 그거였으니까 기부를 뭐 삼억씩 이렇게 하더라고. 그 당시 삼억이 진짜 컸지. 그래가지고 뭐 거기서 막 강연하고 어 막 했지 했거든요. 강연하고 뭐 자기 회사 이제 뭐 진짜 대한민국에서 유명한 저기 화장품 화장품 회사에도 그거 들어간다고 힌지를 이용해가지고 딱 이제 쓰리디 그래픽으로 해가지고 딱 보여주는데 와 이건 진짜 어 가능성 있겠더라고. 그때 그 당시만 해도 와 이건 된다 싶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때 알바하고, 네? 그 전까지 <laughs> 그 전까지 뭐 세뱃돈 받고 이래 해가지고 뭐 용돈 조금씩 모아놓은 돈, 예? 다 모아가지고 올인했지. 그 주식을 샀죠. 예. 그 주식 샀는데 그 이후로 이제 그 나 그게 나왔습니까? 그 아- 아이폰이 이제 맞죠? <laughs> 아이폰이 딱 나오면서 야 아이폰은 그게 힌지가 힌지가 안 들어가더만. 예? 힌지가 안 들어가잖아요. 아이폰 나오고 그때부터 저런 어, 피처폰 이런 시기는 가버리고 이제 어, 스마트폰 시기가 온 거죠. 시대가 왔고 또 저기 이제 삼성폰도 이제 저런 거 터치식으로 이제 액정 터치식, 어, 저렇게 버튼 누르는 게 아니고 액정 서- 터치식으로 가다 보니까 저게 완전 힌지 들어가는 이제 저런 폰들은 이제 아예 이제 망해버린 거죠. 어, <laughs> 망해버려가지고 아 주식을 그때 만 원인가 <laughs> 해가지고 풀로 샀는데 대학교 때입니다. 대학교 때. 어. 아 샀는데 그 당시 전재산이었지. 그 당시 전재산. 전재산인데 폭망. 예, 완전 <laughs> 하, 어 사는 순간부터 좀 마이너스였다가 계속 떨어지더라고요. 계속 어, 이건 뭐 장기 투자해야 된다 이 생각으로 샀는데 계속 떨어지더만. 예, 계속 떨어져서 결국에는 예, 상장 폐지, 예, 까지.
하, 참 아픈 <laughs> 추억이 있네 진짜. 그때, 어, 그때 경험이, 어, 안 좋은, 주식에 대한 안 좋은 경험이 있어가지고 오히려 지금은 득이 된 것 같기도 합니다. 예, 그, 그때 그런 일 안 당했으면 또, 어, 지금 만약에 저런 주식을 그런 식으로 풀 매수하고 막 <laughs> 이랬으면 지금은 감당 안 돼버리지. 어. 근데 그나마 그때 한번, 그때 뭐 돈이 크게 뭐 학생인 전재산이겠지만, 학생 전재산이겠지만 돈이 얼마 안 됐으니까, 어, 좋은 경험이라 생각하고, 예, 했는데, 아, 그런 경험이 있으니까, 어, 주식 함부로, 어, 못하겠습니다. 예, 함부로 풀로 맞죠. 그렇게 하는 거는 진짜 아닌 것 같네요. 좋은 경험이다 생각하면 되죠. 예. 앞으로 안 하면 되니까 그렇게 작은 돈으로 큰 경험했다 생각하면 되지. 어, 첫 상패, 어, 첫 상패 당했죠. 아, 그때만 해도 참 마이너스 손해였다 진짜. 하는 것마다 진짜. 어, 옛날 조선, 조선주도 샀는데 그때 한창 저희 막, 예? 대학교 때 레포트 쓸 때 조선주 막, 어, 엄청나게 성공하고 이제 막, 막 공장 막 학교 주변에 공장까지 막 생기고 막, 어, 에스, 티, 어, 있잖아요. 에스티 뭐 있잖아요. 어. 와, 이거는 막 수출도 겁나 해버리고, 예? 세계, 세계 조선 일 위고 막, 어, 대한민국 일 위고 막 진짜 잘 나갈 때, 그때 또 주식도 들어갔는데. <laughs> 그때 또 주식 들어갔는데 또, 어, 지금 거의 계열사 분류됐죠. 어, 분류돼가지고 지금 진짜 사는 것마다 되네. 진짜 사는 것마다 진짜 마이너스예요.